네, 요번에 내신 기출 지역고등학교 이십이 번 문제 제사 화 내신 분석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청 기출 자료로도 나온 적이 있었고, 근처의 다른 고등학교에서도 이 비슷한 형태로 기출을 한 적이 있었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어, 당연히 그렇게 만만한 문제는 아니고요. 해석을 잘해서 풀어야 되는데 인수분해와 나머지 정리가 한꺼번에 혼합돼서 나온 형태의 문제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곤욕을 치렀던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제 정보가 이렇게 많이 주어지면 다시 쌤, 쌤이 얘기하지만 교육청 스타일이죠. 교육청 스타일의 문제와 이제 내신에서 추구하는 형태의 문제의 스타일은 크게 둘로 구분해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념을 정말 깊이 깊이 예외 조항들을 따져가면서 물어보는 형태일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지금 이 여러분들 보고 있는 이 문제들처럼 이제 약간 수능 스타일, 그러니까 주어진 정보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합리적으로 조합해서 풀어야 될 때 이게 두 가지가 two track으로 크게 나뉘게 되는데, 내신도 어쨌든 교육청 기출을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생긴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데이터가 많이 주어지는 형태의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든 모름지기 복잡하고 풀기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식이 최종적인 타겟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타겟이 대충 언급이 되죠. 지금 여기서는 p의 값을 구하라고 넌지시 제시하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가조건, 즉 에프엑스 전체에 대해서 힌트를 주고 있는 이 가조건이 가장 여러분들이 패턴 파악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나조건은 의외로 간단하게 일과 마이너스의 값을 대입하는 힌트로 끝났고, 다조건에서는 최종적으로 x에다가 루트 p를 대입했을 때 f의 p 값이 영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만 주고 이 상태에서 p의 값을 직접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구해서 그 에프엑스에다가 루트 p 값을 집어넣으면 뭔가가 나오겠구나, 그게 답이겠구나, 이런 게 머릿속에 이해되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얻어내는 가장 강력한 힌트는 바로 복잡하고 어려운 타겟의 데, 타, 타겟을 데이터로 두고 그 데이터에다가 나머지 정보들을 힌트로 집어넣는 형태로 해석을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실력이 늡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 해석이자 이제 복잡한 시스템을 이해하는 핵심 방법이에요. 이게 약간 이제 대학교 스타일이죠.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다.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해됩니까? 이제 가조건을 한번 그럼 해석을 해볼게요. 자, 가조건을 이제 어떻게 보는 게 핵심이냐면 x 플러스 삼이랑 x제곱 플러스 구를 나눴을 때 나머지가 똑같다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이 나머지를 어떻게든 좌변으로 옮겨가지고 뭐 작업을 치게 되겠죠. 그죠? 어, 맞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에다가 빼기 팔 피제곱으로 옮겨놔요. 그래 놓고 어 그러면은 나머지가 이제 없게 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x 플러스 삼이랑 x제곱 플러스 구는 인수라는 확신이 듭니까? 안 듭니까? 들죠. 어, 그래서 지금 타겟이 되는 식을 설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얘가 x 플러스 삼도 인수로 가질 거고 x제곱 플러스 구도 인수로 가질 거고 거기에다가 더해서 x 더하기 a도 인수로 가지겠네요. 그러면 왜 그럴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 그랬어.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 이 안에는 그 다음에 일 차식이 되는 애가 사 차식을 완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죠. 자, 가조건이 이래요. 지금 P는 알고 싶은 대상인 거고 A는 우리가 설계한 문자입니다. 그러면 나조건과 다조건을 활용을 해서 A도 구하고 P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최종적으로 P를 알아야 되는 거라면 나조건과 다조건 중에서 누가 유리하겠습니까? 아, 물론 루트 P를 대입해서 A를 구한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P가 여전히 문자이다 보니까 또 루트로 들어가고 하니 이게 제거가 쉽게 안 되겠죠. A하고 P가 서로 엮이면 안 돼요. separate로 따로, 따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나조건에 있는 것들을 해석해 볼 필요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프에 일을 넣었을 때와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가 무슨 소리인가. 해석을 해보면 좌변에 있는 x자리에다 일을 넣었을 때 에프 일의 마이너스 팔 피제곱이 드르륵 되는 거죠. 우변이죠. 근데 이 아래를 보면 f에 마이너스 일을 넣고 마이너스 팔 피제곱을 했을 때도 상황이 같아요. 그러니까 둘이 우변이 똑같죠. 둘이 우변이 똑같은 식으로 주어집니다. 이 위에 거 그대로 내려오면 되는 거니까. 물론 x에다 일 대입한 값이 있겠지만 지금 생략한 거예요. 생략했어요. 이렇게. 자, 그랬는데 이 f에다가 일을 넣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둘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 좌변도 식이 같지 않나요? 아, 그러면 이 위아래도 식이 같겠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위쪽에는 일, 일이 들어갔으니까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일 더하기 a였겠죠. 그죠? 그 아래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값이 좀 달라져요. 근데 어쨌든 비슷하겠죠? 마이너스 일 들어가서 이 곱하기 십 곱하기 마이너스 일 더하기 a다. 헌데, 헌데 이 좌변이 완전히 똑같죠? 그러니까 우변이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 나조건을 가조건에 접목시킴으로 인해 사십에 일 더하기 a를 한 값과 이십에다가 마이너스 일 더하기 a를 한 게 값이 같다는 결론이 나와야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양변에다가 약분을 하고요. 적절하게 쳐낼 수 있는 데 쳐내고 여기 이 남죠? 전개해보면 이 더하기 이에이가 마이너스 a 마이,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런 상태에서 정리를 해보면 a가 얼마나 나오느냐면 마이너스 삼이라고 나와요. 확 그냥 이씨. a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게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하, 에프엑스 빼기 팔 피제곱이 결국 어떻게 되는 거죠? 이제, 이제 다조건을 이제 써야 되는데 최종적으로 핵심으로 다조건을 쓰기 전에 이제 식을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 빼기 팔 피제곱을 한 결과가 지금 이게 합차곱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다 해보면 x제곱 더하기 구 살아있고 x 플러스 삼이랑 x 빼기 삼 전개해서 x제곱 빼기 구까지 나오니까 x 사제곱 빼기 팔십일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결론이 뭔가요? 에프엑스가 결국에 으이쿠, 음, 이게 팜 suppress 기능이 죽어서 이래. x 사제곱 빼기 팔십일 더하기 팔 피제곱이 되는 거 알 수 있죠. 기계도 껐다 켜야 될 것 같네, 오래돼서. <laughs> 자, 잠깐 렉이 걸리고 있어요. 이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이제 뭘 대입하면 돼요? 어, 다조건, 루트 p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f에다가 루트 p를 대입했을 때 이제 피 사제곱은 피제곱이 바뀌죠? 그리고 팔 피제곱이 있었으니까 구 피제곱 합칠게요. 빼기 팔십일인데 이게 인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가 없으니까 방정식 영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므로 피제곱이 구가 되니까 p가 뿔마 구라는 걸 알 수, 뿔마 삼인데 양수 p라 그랬기 때문에 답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낯설어서 설계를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게 교육청 기출 스타일이라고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많이 주어지고 그렇게 주어지면 복잡하고 어려운 거를 설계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적 기초 개념만 잘 충실하게 대입해주면 대부분 문제가 풀린다는 거예요. 교육청 기출문제들 중에서 이런 거는 난이도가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칠 점짜리도 있어요. 이런 거 여러분들 킬, 준킬러라서 못 풀고요. 팔 점짜리는 아예 킬러라서 손도 못 댑니다. 근데 그런 거는 수능 대비할 때 고삼 때 하는 거니까 고일 땐 요런 정도가 대신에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알겠죠. 고일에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일 학기 때 점수를 왜 잘 따놔야 되느냐면 고일을 중간고사 때는 맛보기로 하니까 조금 실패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기말부터 해서 이 학기까지 공통수학 일, 이를 거치면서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지문들을 맛보고 또 내신 대비 같은 경우에는 내신 대비 문제들은 개념의 depth를 깊게 가져가야만 풀 수 있는 십사 번 같은 문제 있었으니까 일 화에서 소개했던 거, 그런 것들은 내신 대비용이에요. 수능에서 잘 안 나와요. 근데 내신과 수능을 다 다루다 보면 내신에서는 개념의 depth를 깊게 가져가고 수능에서는 데이터를 해석하는 방법을 습득하고 이 두 가지가 다 되면 수학적으로 여러분이 탁 스펙트럼이 넓어지면서 튀게 됩니다. 그런 맛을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이제 쌤의, 쌤의 이 채널을 계속 소통을 하다 보면 개념 쪼개기 영상 그런 것도 계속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follow up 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더 고맙고 <laughs> 다음 오 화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Bye.